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9월 2일인데요. 사촌언니와 함께 평택의 맛집 동일 한분식에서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외식은 언제나 행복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오늘의 메뉴는 구수한 청국장 냄새가 그리워서 오랜만에 청국장 찌개와 함께 제육볶음을 주문을 했는데요. 맛있는 소고기 구이까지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청국장 찌개가 너무나 맛있어서 밥 한 그릇을 뚝딱 해치웠는데요. 제육볶음도 맛있었고 또 소고기 구이도 엄청 맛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외식은 언제나 저에게 행복감을 주는데요. 역시 남이 해주는 밥은 언제나 맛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